안녕하세요. 저희 영화 보고타 마지막 기회의땅 보러 와주셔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방금 보신 영화의 주인공인 감독님하고 배우분들 모시고서 무대인사 올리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주세요.
아, 안녕하세요. 어, 이렇게 극장을 가득 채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네, 보고타를 연출한 김성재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벌써 끝났어요? 네.
네.
몰라. 반갑습니다. 박병장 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유. <laughs> 제발요. 네, 고맙습니다. 네, 여러분 덕분에 오랜만에 웃어보는 것 같습니다. 요즘 뭐 작년부터 쭉 몸과 마음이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지만 그래도 이렇게 좋은 주말 이 시간 내주셔서 저희 보고타를 선택해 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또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고요. 아, 올 한 해도 뭐 좋은 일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영화를 만들 때는 어떻게 좀 힘이 될까 하는데 정작 여러분들이 이렇게 극장을 채워주심으로써 저희가 되려 힘을 받고 갑니다. 감사, 감사합니다. 건강하십시오.
안녕하세요, 이희준입니다. 네, 아, 여러분 소중한 주말에 이렇게 자리를 가득 채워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어떻게 보고타 콜롬비아 여행은 괜찮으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또 주위에 어, 보고타 영화 생각보다는 괜찮다고 <laughs> 많이 추천해주세요. 어, 새해 건강하시고 또 행복하시고 더 많이 웃으시길 기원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배우 송중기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하세요. 정말로 새해 복 듬뿍 듬뿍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희준이 형 말씀하신 것처럼 이 주말 어, 소중한 시간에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어, 그 두 시간 저희한테 할애해 주셔서 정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어, 부족하지만 저희는 이제 이렇게 무대 인사 다니다 보면 이렇게 관객분들께 인사드릴 때가 배우들은 참 가장 보람이 큰 때인 것 같습니다. 정말 여러분 덕분이고요. 너무 감사드리고 어, 요즘에 독감 걸리시는 분들이 많으시던데 감기 조심하시고요. 저희가 그 콜롬비아 보고타에서 찍으면서 그 커피를 좀 준비해왔어요. 거기가 커피가 네, 유명해가지고 이거 드리면서 저희는 물러나겠습니다. 저희는 뭐 누구를 드릴까요? 네? 누가 애비, 애비나 애기, 애기가 왔네요, 애기가. 애기들이 왔네요, 애기들. 누가 초등학생이요? 어? 키만 큰 거예요, 진짜로? 큰데? 키가 크니까, 야, 축하한다, 야. 야, 고마워. 안녕하세요. 아이고, 일로 와. 사진 한번 그래도. 영화 봐줘서 고마워요. 아이고. 아이고, 네, 언니. 아, 제가 아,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다음 무대 인사 시간이 있어가지고 하고 동영상 찍어요? 하나, 둘, 셋. 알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다음 시간이 미안, 미안해요. 무대 인사. 아이고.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저희가 더 큰 힘을 받고 갑니다. 아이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인도네시아에서 왔어? 네, 저희가 다음 또 무대 인사 그 시간이 있어가지고 어떻게 받아요? 이렇게? 이렇게요? 이렇게, 이렇게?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어, 저희 다음 무대 인사 그 약속 시간이 있어가지고 죄송합니다. 집에 조심히 돌아가시고요. 스페인어로 저희가 감사하다고 인사드리면서 물러나겠습니다. 하나, 둘, 셋. Muchas gracias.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